들어봐. 정치도사가 오늘은 정치인 김무성 얘기를 들려주겠단 말이야. 타산지석이라고 앞서 혼란스러웠던 정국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 짚어보자는 거야. 김무성 전 새누리당 대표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국 때문에 배신자라는 굴레가 생겼잖아. 사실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김무성은 자기 입으로 한 번도 탄핵을 말한 적이 없어서 탄핵 찬성을 주도하지 않았냐라고 말하는 이들도 있는데 정확한 당시의 지침은 개인 소신에 따라 표결에 나서자라는 거였지. 게다가 탄핵 이후의 행보를 보잔 말이야. 김무성은 박근혜 전 대통령을 발판으로 대선을 준비한 것도 아니야. 당시 유승민이 대선 주자로 나선 것과는 크게 다른 행보였단 말이야. 장미 대선이라고 불렸던 19대 대통령 선거 때를 떠올려보면은 보수의 승리를 위해서 새로운 후보 영입이 필요하다라고 주장한 게 바로 김무성이었어. 그렇게 보수 쇄신을 위해 찾아낸 인물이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었지. 스스로 대선 주자의 길을 가는 게 아니라 새로운 보수 지도자를 찾아 나섰던 거, 그게 바로 백의종군의 자세였던 거잖아. 당시 보수의 대선 주자였던 홍준표, 안철수, 유승민 등이 김무성의 뜻에 조금이라도 힘을 보탰더라면 정권을 내주진 않았을지도 모를 일이지. 그런데 결말은 다들 알다시피 유승민이 대선 출마 고집하고 반기문이 중도 하차하면서 김무성의 범보수 정권 플랜은 허사로 돌아가 버렸단 말이야. 이런 상황에서 여기다가 배신자라는 프레임을 씌우기엔 자기 희생이 너무 커 보이지 않아? 이후에도 범보수 혹은 통합보수라는 기치로 보수 후보들의 단일화를 위해 물밑에서 여러 차례 조력을 해왔단 말이야. 4.7 보궐선거를 한번 보자 말이야. 서울시장 후보에 나섰던 오세훈, 안철수의 단일화에도 김무성의 역할을 무시할 수 없다고. 그리고 윤석열 검찰총장을 국민의힘에 입당시키는데도 김무성의 조력이 있었다는 건 공공연한 사실이지. 분명히 자신의 욕심이 있었다면 지금쯤 대중의 눈에 띌 만한 자리 하나는 꿰차고 있을 텐데 둘러봐봐. 조용하잖아. 요 근래 나라가 혼란스러우니까 누구는 조기 대선을 해야 한다라고도 하고 누구는 개헌을 해야 한다라면서 시끄럽게 하고도 있단 말이야. 이럴 때일수록 자기 희생으로 새로운 정치 체제의 무대를 만들어낼 사람이 절실한데 말이야. 지금 그럴 사람이 있냐 이 말이야. 사심보다는 대의를 먼저 생각해야지. 지금은 그게 필요하다고. 여기까지.